안녕하세요, Boatingschool의 송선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봄이 와서 엔진 오일을 한번 교환해 보려고 잠깐 나왔습니다. 시간이 좀 나서 지금 준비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뚜껑 열고 지금 요쪽에 지금 엔진 오일 나오는 구멍이 있기 때문에 지금 14인치로 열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오일이 빠지면 이제 요 오일 필터 같이 빼줘서 이것도 같이 교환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오일 받을 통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제 한번 열어 볼게요. 우짜! 근데 아까 오일을 체크해 보니까 별로, 어이구, 그렇게 지저분하진 않았는데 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혼자 하려니까 조금 힘들어요. <laughs> 자, 나오냐? 오, 나옵니다. 자, 사실 조금 엔진 예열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이렇게라도 조금 수리를 하겠습니다. 정비를. 이제 오일이 어느 정도 빠지고 나면 다시 오일 필터를 조금 열어주면서 잔유를 조금 더 제거를 할게요. 방금 말씀은 좀 안 드렸는데 전원을 넣고 엔진 트림은 최대한 낮춰 주셔야 돼요. 엔진 트림 각도를 최대한 붙여서 낮춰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밑에 있는 오일까지 쑥 나오기 때문에 완벽히 제거는 안 돼요. 이렇게 해도. 그래도 이렇게 먼저 낮춰 주신 다음에 요 기존 오일을 빼내시면 됩니다. 놓고 할 상황이 아닙니다, 혼자 하실 때는. 그래서 어느 정도 빠졌다 생각 드시면 트림을 다시 올려줘요. 그러면 이제 흐르던 오일이 이제 안 나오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준비를 합니다. 자, 어느 정도 빠졌고요. 그리고 다시 트림을 내려주면서 이쪽에다가 테이프 같은 거를 이렇게 한번 붙여주세요. 이렇게 테이프 붙여주시고 트림을 이제 내립니다.
자, 이렇게 테이핑해서 잔유를 나머지까지 끝까지 한번 제거를 좀 해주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오일 필터를 좀 갈아 줄게요. 자, 필터 밑에 이렇게 뭐 티슈라든지 조금 오일이 아무래도 좀 새기 때문에 좀 대주고 나서 해줘야 됩니다. 요 야마 115마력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오일 자체가, 오일 필터 자체가 이렇게 좀 안쪽으로 완전히 붙어 있어요. 그래서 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살짝 돌려줄게요. 자, 뽑아 보겠습니다. 살살. 자, 이렇게 빨리 들어주면 됩니다. <laughs> 그럼 조금 거의 바닥으로는 안 샜고 여기는 조금 닦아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새 필터를 그대로 교환해 주면 됩니다. 그냥 편하게 이렇게 그냥 제거만 해서 끼우시면 돼요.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그리스가 발라져 있죠. 주변으로 깨끗이 됐어요. 주변도 깨끗이 좀 닦아주고요. 밑에는 뭐 지금 밑쪽은 한 방울도 흘린 건 없습니다. 자, 그냥 돌려주면 되고요. 돌려서 어느 정도만 힘만 이제 세게 손으로 일단 좀 해주고 살짝만 캡으로 다시 넣고 살짝만 더 조여 주겠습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너무 세게 조여주는 건 의미가 없는 게 얘가 나중에는 압이 계속 차기 때문에 굳이 세게 안 해주셔도 됩니다. 살짝만.
이제 다 필터까지는 끝났습니다. 이제 오일을 풀게요. 지금 간 오일에 요쪽 안에 이제 볼트가 같이 빠졌어요. 아, 이거 자주 빠뜨립니다. <laughs> 이쯤 어디였는데, 자, 눈 감고 지금 젓가락질 하네요. 눈 감고. 볼트가 빠져서 지금 죽고 있습니다. 오케이. 어휴. 아, 다시. 자, <laughs> 다행히도 잘 주웠습니다. 예. 조여만 주면 이제 기름, 오일 넣을 준비가 끝납니다. 됐습니다. 이제 여기까지는 끝났고요. 이쪽에 이제 마개로 보통은 생수병 있죠? 생수병 위에만 이제 잘라서 대고 이제 부어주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실컷 만들고 놓고 왔습니다. <laughs> 미치겠네. 자, 다행히 페트병이 <laughs> 하나 있었어요. 자, 잘라서 요걸로 이제 넣겠습니다. 지금 115마력 같은 경우는 3.2리터 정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정확히 좀 체크하면서 넣을게요. 오일 사시면 한 4리터, 4리터짜리거든요. 그러니까 요 옆에 보시면 요렇게 3리터, 2리터, 1리터 이렇게 써 있어요. 조금 요거 보면서 넣겠습니다. 됐습니다. 오일까지는. 자, 이제 오일량 체크 한번 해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지금 딱 적정선 거의 끝부분에 와 있어요. 끝부분에. 이렇게 되면 어차피 엔진을 나중에 돌리면 필터 쪽에 또 오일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 양이면 딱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혼자서 <laughs> 하는 게 쉬우면 쉬운데 여러 가지 제가 놓고 온 게 있어서 준비는 잘 하고 시작을 하세요. <laughs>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